오늘은 정말 마지막 퇴근이었어. 서류를 정리하면서도 실감이 안 났지. 책상 서랍 속 오래된 사원증이 손끝에 닿는 순간에야 아, 이제 진짜 끝이구나 싶더라. 창밖으로 보이던 단풍잎들이 햇빛에 반짝였어. 수없이 지나쳤던 창문인데 오늘따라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지더라. 가을이 참 고운 날이었어. 같이 일하던 후배가 커피를 한 잔 건네더라. 선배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그 한마디에 목이 턱 막혔어. 괜히 웃으며 그래, 이제 너희가 잘해야지 했지만 사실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지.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층수를 표시하던 숫자가 천천히 내려가더라. 그 숫자 하나하나가 내가 지나온 세월 같았어. 30년 동안 참 많은 계절을 오갔구나 싶더라. 현관문을 나서는데 바람이 스치더라. 선선하면서도 묘하게 포근했어. 길가의 은행잎이 바람에 날리며 발밑으로 쌓였고 그 위를 조심스레 밟으며 걸었어. 매일 뛰듯 걷던 길인데 오늘은 이상하게 발걸음이 느렸어. 멀리 버스 정류장이 보이는데 노을빛이 창유리에 비쳐 사람들 얼굴이 금빛으로 물들어 있었지. 버스에 올라 자리에 앉았어. 창밖을 보는데 회사 건물이 점점 멀어지더라. 그 안엔 내 젊음이, 내 웃음이, 내 한숨이 다 남아있는 것 같았어. 가만히 손을 모으고 중얼거렸지. 수고했다, 정말. 노을이 저물고 도로에 불빛이 하나둘 켜지더라. 그 불빛들이 마치 내 지나온 시간 같았어. 밝기도 하고 희미하기도 하고 어떤 건 금세 사라지고 그래도 다 내 인생의 불빛들이었지. 집 근처 정류장에서 내리는데 공기가 확 달랐어. 회사 냄새 대신 저녁밥 냄새가 났거든. 집 앞 창문에 불이 켜져 있었고 그 불빛이 내 마음을 꼭 안아주더라. 문득 생각했어. 오늘의 퇴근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하루의 시작일지도 모르겠다고. 이제는 나를 위해 아침을 맞이할 시간이지. 길게 숨을 내쉬었어. 참 오랜 시간 달려왔구나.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구나. 그런 마음으로 하늘을 올려다봤어. 별 하나가 반짝이더라. 오늘 마지막 퇴근길. 그 길 위에서 나는 내 인생을 배웅했어. 그리고 조용히 인사했지. 수고했다. 이제는 나답게 살아보자.